용인시는 초중고등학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입학준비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 입학일 2025년 3월 4일부터 신청일까지 용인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초중고등학교 1학년 신입생. 용인시 관내 초중고등학교 신입생은 학교에서 일괄 신청함으로 별도 신청이 필요 없습니다. 대안교육기관 1학년 과정 입학생은 개별 신청이 필요합니다. 지원 금액 1인당 10만원. 지급 방법. 학부모 또는 보호자 명의의 지역화폐인 용인 와이페이로 지급됩니다. 미발급자는 경기지역화폐 앱을 통해 카드를 신청하고 수령 후 앱에 등록하여야 합니다. 신청기간 2025년 3월 4일부터 4월 25일 저녁 6시까지. 신청 방법. 학생과 동일 세대인 경우 정부24를 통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합니다. 학생과 동일 세대가 아닌 신청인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이 경우 아래 구비 서류가 필요합니다. 신청서. 학생 기준 주민등록 등본 2025년 3월 4일 이후 발급된 서류. 재학증명서 학년이 기재된 것. 가족관계 증명서. 지급 시기 2025년 5월 19일 이후 순차적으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문의처 용인시 콜센터 1577-1122 용인시 교육청소년과 031-6193-2488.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청 공식 웹사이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인시 초중고 신입생 3만 명의 입학준비금 10만원씩 지원 빨리 신청하세요.